PCPL-CP400 카세트를 셀피 포토 프린터에 장착해 보겠습니다. PCPL-CP400 카세트는 엽서 크기 및 L사이즈 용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엽서 사이즈 용지입니다. 위아래로 절취선이 있어요. 이 용지를 카세트 안에 집어넣을게요. 나와 있는 그림대로 따라해주면 돼요. 카세트 덮개가 2개 있습니다. 모두 열어주세요. 이제 인화지를 넣을 거예요. 인화지를 넣을 때는 인쇄되는 면이 위로 오도록 넣어주세요. 이제 커버를 닫아줄게요. 가장 위에 위치한 커버는 연 상태에서 장착할 거예요. 기기의 앞 덮개를 열면 카세트 들어갈 공간이 있습니다. 카세트를 그대로 밀어 넣으면 찰칵하고 걸리는 느낌이 납니다. 그럼 장착이 된 거예요. 이렇게 장착해서 인쇄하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더욱 유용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